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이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 새벽부터 불러 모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세상의 어수선함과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선교 구제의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예물 위에 주님께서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있게 도와주셔서 이 예물이 정말 선교의 귀한 밑거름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이방 민족을 향하여서 귀한 예물이 사용되어질 때에 주님의 귀한 역사하심이 있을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드려진 그 손길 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귀한 평화와 주님께서 함께하시는 귀한 축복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무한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우리 사도행전 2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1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가운데 주님의 귀한 깊으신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한 지 이제 10일째 되는 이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게 됩니다. 자, 성령이 임하시는 모습을 이 본문에서는요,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일어난 기적은 바로 방언으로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요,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던 이 유대인들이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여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각국의 방언을 말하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고 굉장히 신기하게 여기게 되지요. 자, 여기서 근데 방언이라는 것은 실제적인 각국의 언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거기에 모인 바로 유대인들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언어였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궁금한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제자들이요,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나타난 성령의 역사가 왜 알지도 못하는 각국의 언어로 말하는 것이었을까요?
사도행전 1장에 보면요, 이 물음에 대한 힌트가 먼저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3절과 14절에 보면 바로 다락방에 모인 사람 모두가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썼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모인 사람은 약 120명 정도였는데 바로 예수의 어떤 제자들을 비롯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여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의 모친 및 바로 예수님의 아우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무덤까지 찾아갔던 어떤 신실한 어떤 여자들이 있는가 하면 또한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친 제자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예수를 전혀 믿지 않았던 예수님의 아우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 상황들을 보면 전혀 각기 다른 모습들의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마음을 같이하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씀으로 인해서 바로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제가 아까 물어봤던 것의 힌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제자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가장 먼저 나타난 성령의 역사가 바로 알지도 못하는 각국의 언어로 말하게 된 이유. 자, 그것은 바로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서 혼잡해진 언어의 회복을 뜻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창세기 11장에서 바벨탑 사건으로 하나님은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그들을 흩으셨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성령 충만으로 방언을 말하게 하신 것은 바로 흩으셨던 그들을 다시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즉, 이 두 가지 사건은요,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같지만 바벨탑 때에 사용한 언어는 서로 못 알아듣게 하기 위한 것이고, 바로 이 오순절 때에 나와 있는 이 상황은 서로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어떤 1장에서 전혀 다른 모습의 사람들이 모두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썼을 때 성령이 임했던 것처럼 성령 충만함으로 인한 가장 첫 번째 기적은 바로 흩어진 백성들을 하나로 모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즉, 성령 충만하면 흩어진 것을 하나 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요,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교회의 소식 중에는 바로 이 중대형 교회의 내부 분열에 관한 뉴스들을 굉장히 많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매스컴을 타지 않은 실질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들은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바로 교회 내에서의 어떤 비리, 그리고 담임 목사의 세습, 권력의 대항화, 어떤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흔히 말하는 이 중대형 교회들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자, 이유가 어찌 되었든 간에 교회가 분열이 되고 바로 교인끼리 싸움질을 하고 법정 공방을 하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로 안타까운 모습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각 가정이 하나가 되고 각 구역이 하나가 되고 모든 성도가 하나가 되는 그런 역사를 우리는 이루어야 갈 줄로 믿습니다. 서로 미워하거나 다퉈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서로 미워하고 다투는데 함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정말로 힘든 일이죠. 구역에 다툼이 생기는데 어떻게 구역 활동을 같이 할 수가 있고, 교회 내에서 파벌이 생겨 다투게 되면 어떻게 교회가 힘을 합쳐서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우리 교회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이긴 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마귀는 어떻게든 교회를 분열시키는 데 혈안되어 있습니다. 갖은 방법을 다 동원해서 어떻게든 교회를 무너뜨리고 성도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의 빈틈을 노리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지금보다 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때 놀라운 부흥의 역사는 바로 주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면 빈틈이 생기지 않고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 그 빈틈을 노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빈틈을 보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지금보다 더 교회다운 교회가 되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교회가 되려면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되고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를 이루어야지만 그 모든 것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사람의 힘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성령 충만함의 힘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열왕기상 18장에 보시면요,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장면이 나와요. 자, 그 모습에서 이 성령의 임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열왕기상 18장 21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자, 그 자리에 모인 백성들은 바로 바알 쪽에 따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 쪽을 따른 것도 아니었어요. 백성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지 못하고 분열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엘리야가 백성들을 향해서 여기든 저기든 한쪽을 택하라라고 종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분열되어 있는 모습을 그들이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바알의 역사, 이 상황 속에서 그들은 지금 상황을 주시하면서 어떻게 보면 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서는 것이 더 우리에게 유익한지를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그들에게는 성령 충만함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흩어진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랬던 백성들이요, 바로 성령의 불이 내린 후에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열왕기상 18장 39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바로 성령의 불이 내리니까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역시 성령의 불을 받아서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기도에 힘쓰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는 것은 바로 성령님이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안디옥 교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최초의 이방인 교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인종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하고 기도하며 예배를 드렸던 교회였습니다. 자, 다인종 다문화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의 뜻을 이룬 아름다운 그런 교회였어요. 이것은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다른 문화와 다른 인종들이 함께 모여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들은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도 역시 이 안디옥 교회처럼 하나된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는 역부족하지만 바로 성령의 불이 임하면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대잔에 바로 성령의 불이 내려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한 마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고 바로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면 바로 그때부터 주님께로부터 오는 축복의 물줄기가 생겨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축복의 물줄기는요, 교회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에게까지도 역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11절을 보면요, 방언을 말하게 하신 또 다른 이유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더 중요한 이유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 말씀 11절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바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의 큰 일을 듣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셔요. 자, 여기서 하나님의 큰 일이란 무엇이냐면 사도행전 2장 14절로부터 시작되는 바로 베드로의 설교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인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가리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위대한 구속 사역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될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즉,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서 나타난 이 방언의 또 다른 주된 목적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메시지가 온 세상에 전파되기 위해서 각국의 언어로 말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의 성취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이 말씀이 성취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 충만의 어떤 경험이 있을 것과 그리고 그 결과로 능력을 너희가 받을 것이고 그리고 나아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하게 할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방언을 말함으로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방언 사건을 단순한 은사 체험의 목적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셨던 성령께서 임하셨다라는 그 자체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사건의 결과로 인해서 바로 나타난 방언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세계 열방으로 향하는 바로 복음의 방향성과 그리고 선교적 의미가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이 오순절 성령 사건 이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흩어진 것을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으고 그 모아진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감당하는 데 사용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귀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한 마음 한 뜻으로 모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미움이나 다툼, 그리고 시기 질투와 같은 우리를 흩어지게 하는 것들, 이 악한 마음들이 성령의 역사로 물러가게 하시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계 만방에 전파하는 하나된 마음으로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와 또한 우리 교회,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바로 우리 모두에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183장 우리 찬양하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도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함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 어제 오후 늦게 입국하셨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입국하셨습니다. 아버지, 또 며칠 동안 이 시차 적응으로 인해서 힘들 텐데 주님께서 더 기도해 주시고 더 붙잡아 주셔서 시차 적응이 어렵지 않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은 같은 기도의 제목과 또 우리 귀한 사자 목사님께서 받아오신 많은 보고 듣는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되어서 같은 소망과 비전을 품게 도와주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서 온전히 주님의 귀한 뜻을 이뤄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제단, 부족함이 없는 심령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 주님께서 긴 일정을 마치시고 아버지 건강한 모습으로 아버지 입국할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